자, 저희가 오늘 여기 모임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일확천금을 위해서입니다. 각자 십만 원씩 받았고, 네, 새를 꺼내서 새가 이 중에 하나씩을 골라줄 겁니다. 두 앵무새, 까레라와 에스턴 중에 어떤 새를 고를지는 자기가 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뽑고 그거를 풀매수를 걸고 정확히 한 사 일 후쯤에, 사 일 후쯤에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떡락을 했는지 떡상을 했는지, 이 내기에 이, 임하는, 임하는 자세,
아,
목표,
나는 사실 잘 모르겠어, 아직. 아직 잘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아, 난 떨어질 것 같은데.
예상 수익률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아, 한, 한 반 토막 날 것 같아.
반토막.
응, 난 반 토막.
그러면 십만 원 넣었는데 사 일 후에는 오, 오만 원만.
오만 원. 응.
나는 어차피 본전일 것 같아. 잘 그냥 그 똑같을 것 같아.
아, 십만 원.
뭐 올라가도 다시 내려오고.
어, 어.
응.
그래.
준이는.
나도 망했잖아, 씨. 이만 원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이만 원 가져가고, 이만 원 가져가고
<laughs> 그렇게 부정적이라고?
아니, 코인을 너무 모르고 하는 소리래. <laughs>
앵무새가 내가 집 갈 때쯤에 한 마리가 없어져 있으면 내 주머니에 있는 줄 알겠어. 가만두지 않겠어. 내 치킨을.
그래, 뭐, 너는 누구 할 거야? 까레라 할 거야? 에스턴 할 거야?
난 까레라.
난 에스턴. 까레랑 내 손을 물었기 때문에 신뢰, 약간 신용도가 없어.
너는 왜? 까레라.
난 그냥 까레라 좋아.
에스턴은?
아, 까레라 머리가 좋아서 좋아.
머리가 좋아서?
머리 좋은 사람이 코인 잘하냐? 그냥, 그냥 운 좋은 사람이 코인 잘하는 거지.
아니, 그냥 그래, 내 취향이라니까.
에스턴이 운이 더 좋아, 뭔가.
구나.
진짜 삼만 원만 벌어도 개꿀 아니냐? 제일 많이
아, 삼만 원 벌면 개꿀이지 삼만 원이 될까봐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 치킨 사자 그날.
야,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만약에 엄청 잘하면은 다 하면 진짜 백만 원.
그러다 그러, 그러다 그러다 패가망신하는 거야.
<laughs> 그러다 끝나는 건가?
<laughs> 도박의 메커니즘이잖아 그게. 제일 돈 많이 번 사람이 치킨 사고 제일 못 본 사람은 그냥 조용히 하고 있자.
아, 못해. 에스턴, 에스턴 간다, 에스턴.
에스타.
응.
투 에스턴 원 까레라.
꺼낼게.
어떻게 순간 싸워져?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어려울 일이라고? 아, 평소에
자, 순서.
아, 누구 먼저 해?
순서 나이 순
아, 뭐 어린 사람 먼저야?
나이 많은 사람이 장유유서 장유유서.
아, 그래, 나부터 하는 거야?
그럼 아.
너가 제일 어려? 알았어.
아,
에스턴.
아, 일로 와. 옳지.
찍어줘. 에스턴. 그렇지. 에스턴. 잘할 수 있어. <laughs> 진짜.
징조가 안 좋은데.
에스턴 일로 와. 에스턴.
쉽게 뽑아줄 거라는 생각을 한 게 잘못인가 우리?
에스턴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예뻐라. 에스턴 이거 하나 한번 골.
이 생각을 못했네.
까레라 갑니다. 까레라. 까레라.
아, 좋습니다.
까레라.
줄 거라는 생각을 한 게 잘못인가?
까레라. 잘해봐. 잘 부탁해.
한 줌을 주고 그냥 줘 그냥.
자, 여기서. 아유, 떨린다. 자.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자, 까레라. 골라. 골라라. 어? 집은 거야, 이거?
잡았어?
터치.
어, 됐어.
됐어?
그래, 그래.
이거야?
어,
이거야?
어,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하자.
이거야? 알았어.
어, 열, 열지 마.
열지 마.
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태기.
그래. 까레라.
자, 까레라, 고! 선수 입장! 응.
올라가. 올라.
새가 순순히 이걸 물어줄 거라고 생각한 우리가 어?
어? 물었다, 물었다.
요거지.
어.
어, 그거야, 그거.
어.
애써. 아. <laughs>
도망간다.
어디가 내 거 뽑아줘야지.
무서워. 얘는 무서운가 봐.
그래, 까레라 할게.
그럼 까레라 할까 그냥? 까레라로 할래?
까레라 할게.
어.
셋 다 까레라 해서 그냥 운명에 맡기자.
어, 까레라 할게.
그래.
눈으로 하자.
안녕. 자, 까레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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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찍었어, 완전 찍었어. 완전 찍었어.
어.
아, 대박.
아니 까레라.
까레라 잘하네.
이건 그대로 다 쓰레기야?
쓰레기. 뭐 알아? 근데 잘? 이름 들으면 알아?
대충
카바.
카바.
아, 존태는
솔브.
좋은 거야? 뭘 알아야지.
잠깐만 이렇게 찍어도 돼.
샌드박스. 유튜브 그거야? 터져도 돼. 한 마리만 주면 안 되냐? 한 마리 임대해줘.
임대.
임대 선수처럼 보름만 데리고 있어보자.
오늘 운명의 날. 다 까보자.
합니다.
떨어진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laughs> 메뉴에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구천 원.
구천 원.
거의 오만 원 벌었네, 오늘. 세 명 다 합쳐가지고.
세 명에서 오만 원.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